감사합니다. 자기야, 너무 감사합니다. 여러분 즐겁게 보셨나요? 네, 저희도 여러분 덕분에 즐겁게 공연할 수 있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여러분 즐겁게 보셨다면 후기 작성 부탁드려도 될까요? 네. 올라가시면 저희 얼굴 사진 있죠? 그 캐스팅 보드에 큐알코드가 하나 있습니다. 그 큐알코드에 저희 개인 에스엔에스도 같이 있으니까요. 같이 태그하셔서 팔로우도 해주시고 스토리에 공유해주시면 저희가 좋아요도 누르고요. 네, 그럼 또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여러분 혹시 후기 있으시려면 사진이 필요하잖아요. 지금부터 사진을 찍도록 하겠습니다. 반강제적으로요. 핸드폰을 올려주세요. <laughs> 찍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하나, 둘. 앞에도 찍어주시고요. 여기도 하나, 둘. 감사합니다. 오, 너무 많이 찍어주시네요. 여러분 이렇게 많이 찍어주는 사진들이 다 어디로 가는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꼭 후기 좀 작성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. 아, 지금까지 은밀한 연애였고요. 남자 역의 혁진,
여자 역의 최혜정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안녕.